전날 꾼, 아니, 아니지, 아니죠. 오늘 아침에 제가 직, 직접 한 프렌치 토스트, 그리고 어젯밤에 얼려놓은 그 생수, 그리고 쿠키 한 개 들고 등산 출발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또 올라오고야 말았습니다. 아, 죽겠네. 데크, 데크길 수리한다고 길을 잃어버려가지고 한참 헤맸네요. 하, 시루봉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하, 한참을 헤맸네. 그 <clears throat> 영도 채널은 물론 영도가 주이기도 하지만 영도 견산, 견생과 제, 저의 기록이기도 합니다. 제가 오 년 동안 영도하고 그렇게 같이 지내면서 기록한 제 일기장이기도 하고, 어, 이 일기장은 그 제가 공황장애 환자인 제가, 공황불안장애 그 우울증 환자인 제가 어떻게 십몇 년을 공황 우울한 상태로 계속 직장생활을 할 수 있었던 제 원동력을 기록한 일기장이기도 합니다. 항상 그 우울하고 불안하고 공황이 올 때는 이렇게 산을 타고 뛰고 달리고 걷고 자연으로 나가가 숨쉬고 그렇게 해서 직장생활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. 등산에, 등산화 박살났었는데 또 본드로 붙여가지고 또 오늘 또 이렇게 팔월 이십이일 연차 한 개 쓰고 아침부터 또 산을 타고 있습니다. 연차도 많이 남아, 연차도 남아 있기도 하거니와 연차를 소진할 필요성도 있, 있어가지고 연차를 쓰고 이렇게 산행길에 또 나섰죠. 아, 좋지 않습니까? 그 여름 휴가 때 제가 죽을 둥 살둥 그렇게 올라갔던 그 길을 다시 올라가려고 지금 또 아침, 어젯밤부터 얼음물을 얼리고 아침에 후렌치 후라이? 프렌치 후라이 토스트를 제가 직접 구워가지고 싸짊어지고 또 이렇게 둘레길을 걷고 있습니다. 둘레길 걷다 보면 또 산 초입이 나올 거고, 그렇게 등산길에 또 여름에 제가 몇 번이나 산에서 공황발작을 일으키려 했던 그 산을 다시 또 오르려고 왔네요. 아, 아무튼 영도도 영도지만 제 행적도 많이 좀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. 이렇게 자연에 오니 또 깨구리를 또 봅니다. 도망도 안 가, 이놈.
깨구리 보십시오, 깨구리. 좋지 않습니까? 이 대자연이 너무너무 좋아요. 산 아름답죠? 개인적으로 이런 경사진 길이 좋지, 깔끔하게 정비된 데크 있거든요. 데크가 더 힘듭니다. 데크는 그냥 계단이기 때문에 그냥 육삼 빌딩 올라가신다 생각하면 됩니다. 데크가 물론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제 체감상 데크가 더 힘들어요. 이런 경사가 오히려 더 쉽습니다. 전부 다 편백, 편백입니다. 편백. 조용하고 좋습니다. 시원하게 물도 한잔 했고 수건에 물 적셔가지고 몸도 헹궜고, 여기 시루봉은 딱 요 약수터부터 그 다음부터 엄청 힘듭니다. 이 다음부터가 이제 깔딱고개죠. 와, 진짜 시원합니다. 이제부터가 난코스입니다. 저번 휴가 때 왔을 때도 이 다음부터 제가 아, 너무 힘들었거든요. 오늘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시루봉, 시루봉 도착했습니다. 와, 제 정신이 거의 뭐 반쯤 나간 상태로 올라와가지고 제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직접 구운 프렌치 토스트, 그리고 어젯밤에 잘 때 얼려놨던 얼음물, 얼음 물이 다 녹아서 물이 부족해가지고 얼음만 있고 일부러 숲이 무성한 길로 왔어요. <clears throat> 그 그런 길로 오면 찐득이가 달라붙는데 어쩔 수 없었어요. 물이 없어가지고. 오늘은 산꼭대기 안개가 자욱해가지고 이게 그 시루봉입니다. 시루봉. 오늘 또 어쨌든 영도 오라방은 뭐 힘들게 올라오긴 했지만 시루봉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좋다. 진짜 좋다.
이제 그늘에 앉아가지고 이제 후렌치 토스트하고 시원한 물 들이켜야죠. 사이다가 없는 게 참 죄한이네요. 이런 데 당을, 당을 공급해줘야 되는데. 잘 먹겠습니다. 그래도 산꼭대기에 왔는데 뭐 안개가 좀 끼긴 꼈지만 그래도 한번 보여드려야죠. 진해 앞바다입니다. 여기가 문제의 그 시루봉. 제가 메고 올라 가방, 우리 딸 어릴 때 손수건, 그리고 제 등산 스틱. 저는 비싼 거 안 써요. 버팔로. 시원합니다. 바람도 있고. 암만 힘들지만 이 산꼭대기 올라오면 바람이 있어요. 바람이. 오늘 또 많이 힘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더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많이 힘들었어요. 좋습니다. 좋아요. 영도 일로 와봐. 영도 일로 와봐. 앉아. 편하게 앉아. 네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앉아. 응? 여긴 네 집 맞잖아. 어? 팔 년 동안 나랑 함께 했으면 이제 우리 가족 아니야? 니 우리 딸보다 더 오래 함께 했어, 오빠랑. 일로 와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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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앉아. 영도 <laughs> 앉아. 왜 이러. 카메라가 싫, 카메라가 싫어가지고. 밥 먹자. 영도 지금 식사 중입니다.
카메라 딱. 카메라 그래 싫어.